이 길에서는 프랑스의 감성을 느낄 수 있지.
프랑스의 감성. 그러니까 조계지로 남은 그 유적들을 관광지로 바꿔놓은 거네.
어제는 프랑스 조계지의 중국 사람들의 모습이고, 여기는
어. 어. 진짜 프랑스인. 아, 그좀.
조계지, 그 당시 조계지 시절에 프랑스 식당, 술집, 레스토랑 정말 많지.
어. 어. 어.
아직도 약간 양식, 쉐이크쉑도 있네.
야, 그러네. 건축 양식이랑 그런 분위기 자체가
되게 약간 여유롭고 느껴지지, 형.
어,
이따는 또 아니야. 이런 감성을 못 느껴.
요쪽만 그래?
이건 프랑스 조계지라서 뭔가 여유롭죠. 한산하고 사람은 많지만 분위기가.
여기는 외국인도 좀 많다?
여기는 많지. 원래 옛날엔 더 많았어. 많이 없어진 거. 진짜 이거 메인은 이거다.
양식.
그리고 이제 여기에 클럽 있지.
응. 어디?
여기에 클럽 있어.
여기에? 분위기가 없을 것 같이 생겼다.
없을 것 같지.
어.
원래 진정한 좋은 클럽은 백화점 안에 있는 클럽이야.
아하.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지금 어디 간다고? 녹화본 날아갔어.
이제 공공조계라고 미국하고 영국의 조계지. 우리는 아까 그런 프랑스 조계 느낌은 약간 여유롭고 되게 한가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어, 어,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난징루라고 해서 난징동루 그쪽은 약간 은행 많고
어,
뭔가 경제가 돌아가는 건물 높고 똑같이 뭐 근데 백화점 많고 하긴 하지만 그나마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을 가지고 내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봐봐, 여기 건물들 확 달라지죠.
어. 근데 사실 이 건물만 보면 잘 모르겠어. 기다리는 거야?
응, 버스 타야 돼.
아, 또 타서 환승해야 돼?
갈아타야 돼. 응.
아,
그리고 옛날에는 버스가 두 종류가 있었어. 하나 에어컨 없는 버스.
응.
그거 1원이야.
이런.
근데 지금 선풍기가 되게 빡세.
응.
2원짜리부터는 이제 에어컨이 나오고.
에어컨 있고. 어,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버스 번호판 보잖아. 그러니까 차 번호판 말고 그 버스, 해당 버스 번호판을 보면은 맨 왼쪽에 눈꽃 표시가 있어.
어, 어,
그러면은 에어컨이 있다는 뜻이야.
어.
근데 이제는 에어컨이 다 있지. 1원짜리 버스는 거의 안 보여. 그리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있었는데 그 도우미가 있었어, 버스.
밀어주고 이런 사람?
그런 사람도 있지만 표도 팔고 버스표도 그 사람한테 사야 되고 이렇게 딱 파우치 같은 거 들고 이렇게 딱 매가지고 아줌마가 일단 버스를 타. 그 아줌마가 이제 돈을 받으러 가. 그리고 표를 하나 줘. 동전 하나 주면은 이렇게.
지금은 뭐 현금 안 쓰니까 다 없어졌겠지 뭐.
그치. 지금은 아예 없어졌지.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고 버스 방송에서 이제 안내 방송이 일단은 중국어 나와.
안내 방송 마지막에 스테이션.
표준어가 나오고 영어 나오고 상해 사투리 나오고. 그 사실 예전부터 했긴 했는데 나이 많으신 분들을 배려한 거지. 이제 표준어가 근데 뭐 사실 지금은 거의 없지.
오, 어색한 사람들 거의 없나?
자, 이제 여기가 공공조개야.
예.
좀 공공조개. 그래서 이제 건물의 양식이라든지 또 다시 영국이라든지 미국 스타일이 바뀌지. 스페인이나 뭐 네덜란드도 있지만 참 보면은 사랑해요가 있네요.
어? 뭐야?
Coreano. 보면은 이 길이 다른 언어로 적혀 있어요.
아, 그러네. 언어가 다 있네.
네, 하여튼 관광지로 개발을 했으니까. 대신에 이제 낙서가 너무 많네.
일부러 해놓는 것 같은데?
예, 원래 이제 낙서하라고 놔둔 거긴 한데 낙서하지 말아야 될 것도 낙서가 돼 있어. 예.
그치, 그치. 부통화 타이 부통.
<laughs>
뭔지 아니?
알지.
이게 힙합이야, 힙합.
중국요시야. 저 사람 집 봐. 집문 앞에 낙서당한 거.
뭐야, 저건 사는 집이야?
예. 관광지의 폐해.
누가 집 앞에 낙서해놓은.
체념하신 거 아닐까? 저렇게 놔둔 거면? 조금 다르죠? 근데 뭔가 분위기가.
느낌이 다르다. 동네 느낌이 좀 달라.
응. 어?
하나 먹자.
어?
하나만 먹자.
하나 먹자고?
냄새가 너무 좋은데?
뭐? 에그타르트? 존나 싸. 좀 비싸네.
1,200원? 개 싼 거 아니? 나 이거 먹을래.
뻐주허저 나 이거. 비싼 편입니다. 저 이거 봐. 이제
너 안 먹어? 셋. 존맛탱이지?
아, 그치. 상해에서 이제 제일 유동기 인구가 많은 곳. 제일 유동 인구가 많은 곳. 상하이 시 중심이지, 정말. 여기가. 뭐 이런 건물들 다 영국, 미국 쪽에 당시에 만들어 놓은 거. 난징동루 보행길이라 그래. 푸싱제. 여기는 차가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가. 이게 차선 하나씩 해가지고. 근데 이제는 이제 사람밖에 못 가는. 자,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사람 정말 많죠? 보니까 여기 상권이 많이 죽었네.
근데 이렇게 많은데? 이거 죽은 거야?
여기 판때기 다 비어있잖아. 지금 외부 공사도 많이 하고 여기도 또 공사하네. 옛날 여기 했었거든. 광장인데 여기가. 이제 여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아직 상하이의 과거에 있어, 우리는. 이게 현재가 아니야. 건물들이라든지 저쪽에 이런 저런 뒤에 있는 저런 건물이라든지 정말 오래된 건물들이야. 저런 거. 그래서 정말 오래된 건물이야. 아직 우리가 이제 현재 상하이 현재 오진 않았어.
여기도 조계지야?
여기도 조계지였지.
어.
아까 말했잖아. 영국의 조계지라고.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는 이런 저런 빌딩 만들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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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아, 지네가 만들어줬으니까 돈을 달라? 식민지에서
근데 프랑스는 반대로 돈을 줬지. 영국 사람들이 돈을 잘 버는 걸로 치자.
해가 지지 않는 나라랬잖아.
그렇지. 그 당시에 영국은 정말. 그래서 이쪽부터 길이 좀 더 좁아져.
이건 관광용인가 보네.
아우, 근데 저 꽉꽉 차 있는 거 봐. 가지는 게 신기하다. 정말. 와봤어, 형, 여기?
아니, 나 여기 안 와봤어.
여기 안 와봤다고? 진짜 말도 안 되네.
근데 왔을 수도 있어. 내가 기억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아, 진짜? 근데 이거는 기억할 수밖에 없어.
너무 오래돼가지고. 야, 근데 이런 건물들, 이런 가게들이 많다.
아, 원래는 형 저쪽이 인민광장이야. 저 뒤쪽이 인민광장이 이 난징루의 시작이야.
어. 저 끝에 우리 아까 처음 시작한데?
우리 시작한 데는 중간에서 시작했어, 우리는.
아, 그래? 근데 우리는 중간부터 시작한 거고.
따라오시죠. 그리고 이 신호등은, 이 빨간 신호등 위에 이거 두 개 있지.
어.
차를 위한 신호등이 아니야. 사람을 위한 신호등.
저 위에 두 개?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다. 갑시다.
와, 진짜 사람이 너무 많다.
그치. 아무리 지금 성수기다 보니까. 근데 평상시에도 이래. 나 항상 올 때마다 이랬던 것 같아. 그래서 상하이 살면은 사실 여기를 가끔 한번 오지. 진짜 정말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잘 안 오게 돼?
응. 보면은 다 아마 외성 사람들.
아,
어우. 어휴. 목청 정말 좋네. <laughs> 번개떡, 찹쌀떡. 이제 여기서부터
어,
아까 스타트는 인민광장이잖아.
어.
이 길의 끝은 동방명주야.
아, 이렇게 돼 있어, 길 전체가.
그래서 이 루트야. 어?
인민광장에서 동방명주가 이제 한 코스인 거야?
그치, 그치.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예전에 압사 사고가 한번 났었거든.
어. 이 동네에서?
22월 31일 날 저기 동방명주에 축제, 그 불꽃놀이 본다고.
어, 어.
여기서부터 사람이 안 가. 그랬었지. 결국 압사된 사람들 많고. 사실 이게 상하이를 대표하는 도로야.
한국어다.
흑난로 불고기, 북한 식당.
아, 북한 식당이야?
아, 근데 한국이랑 중국 안 좋잖아 지금.
어.
딱 저기다가 중조우호 이렇게 적혀있네. 뭐 쇼핑, 뭐 삼천지지 여기. 아, 근데 여기서는 뭐 실제로 구매하는 행위까지 도달하기에는 좀 어렵대. 그래서 약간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이 거리에 입점을 하게 된다면은 그 자체가, 그치, 중국어로는 面子, 면이 사는 거야.
그 자체가 어떤 상징성인 거지? 면이 산다?